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팔십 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팔십 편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팔십 편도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소사님 에둣에 맞춘 노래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시편 팔십 편은 아삽의 인도를 따라 소사님 에둣에 맞춘 노래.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소사님 에둣. 소사님 에둣. 이 소사님 에둣이라는 것은 언약의 백합화 곡조. 그러니까 백합화, 들에 핀 백합화를 하는 이 백합화의 어떤 곡조인데 언약의 백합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정확히 이게 어떤 노래로 불려지는지는 신학자들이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이게 아마 언약의 백합화라는 어떤 곡조가 있고 거기에 따라서 불려진 그런 노래이다라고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동 탄식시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장 힘들었을 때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적국의 침략을 받았을 때입니다. 북쪽 열지파가 앗수르에서 멸망당하고, 그리고 남쪽 유다는 바벨론에서 포로를 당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건들을 경험으로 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하나님이 바벨론의 포로에서 그들을 귀환했을 때 예배를 드리면서 이 시를 불렀다는 의미를 신학자들은 말해놓고 있습니다. 어떻든 우리가 한번 이 시편 팔십 편 아삽이 시를 하나씩 보면서 하나님 앞에 어떤 은혜의 부르짐이 있었는가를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요셉의 양떼를 인도하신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여서 그룹 사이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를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지금 시편 기자는 아삽은 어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는데 거룩한 용사의 강림, 거룩한 용사, 아주 심한 용사들이 좀 와서 우리를 좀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강청하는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자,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여러분, 연약하게만 보였던 그들의 모습 속에 다시 한번 거룩한 용사, 하나님의 거룩한 용사를 일으켜서 우리를 구원하려는 이 강청, 이것이 바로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는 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이웃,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여러분, 이 두 번째 작은 단락에는 하나님의 노하심에 대한 애통을 그리고 있습니다. 사실 어, 여러분, 신앙 있는 우리들도 마찬가지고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인생 속에 위기가 오고 나라 중에 어려움이 와는 모든 것들을 그들은 어떻게 또 생각했냐면은 하나님이 무엇인가 우리의 죄악 때문에 심히 노하고 계시다 하며 노함을 가지고 계시구나 라는 그러한 것들. 그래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리이까? 그들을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흘리게 하시고 우리를 이웃의 다툼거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어느 때까지 합니까? 여러분, 사실 우리의 어렵고 힘든 것들, 그렇죠? 하나님의 노하심에 대한 이런 생각, 어쩌면 신앙적일 수, 왜? 그래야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칠 절에 보니까 만군의 하나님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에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 백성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는 바닷까지 뻗고 덩굴이 강까지 미쳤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 짐승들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을 굽으시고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사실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 중에 하나가 포도나무이죠. 그래서 신약에서도 나는 포도나무의 가지니 우리 아버지는 농부고, 그러니까 포도나무는 어쩌면 하나님의 백성, 영적인 자녀들, 하나님의 귀한 어떤 백성들, 이런 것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포도나무가 그만 문제가 생긴 거예요. 자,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자, 한 포도나무를 이스라엘 가리키죠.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어디? 가나안 일곱 족속, 가나안 일곱 족속을 짜고 거기에 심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앞서갔기 때문에 뿌리가 깊이 박히고 땅에 가득했습니다. 산들을 가리고 가지는 한 백향목같이 그 가지가 바닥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나이다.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심으신 이 포도나무가 이 가나안 땅에 쫙 퍼지면서 든든한 나라로 세워졌는데, 안타깝게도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는 모든 이에게 그것을 따게 하셨는가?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바벨론에게 포로를 끌려가고 잡혀가고 수욕을 당하고 나라는 다 빼앗기고 침공을 당하고 이런 것들의 표현. 여러분, 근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되죠. 우리가 하나님 다시 포도나무의 이 아름다운 삶을 역전시켜 주옵소서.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만군의 하나님의 구하오니 돌아와서 하늘을 굽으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그러면서 십오 절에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십오 절 이하부터는 이 포도나무의 회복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거 하나님의 나무 아닙니까? 하나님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입니다. 그것이 불타고 베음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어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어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그렇습니다. 탄식 시 항상 관점이 뭘까요? 회복입니다. 회복. 하나님 이렇게 힘들어요? 이렇게 어려워요. 근데 하나님 회복시켜 주세요. 지금 이 포도나무 가지가 어땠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그렇게 잘 심어놓은 포도나무 잘 자란 가지를 담을 헐어보시고 길을 내버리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걸 따게 하고 아무나 따먹는 포도나무 만들어버리고 멧돼지가 상해하고 들짐승이 먹어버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 포도나무는 어떤 포도나무입니까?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힘있게 하신 가지입니다. 불타고 배임당하고 멸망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의 수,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회복의 시작은 주의 손이 우리에게 이렇게. 사실 우리 주님께서도 병자를 고칠 때 어떤 병자의 손을 내밀어 안수하시고, 그러니까 주의 손이 이렇게 내밀어지는 것, 거기에 주님의 회복의 역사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답답할 때 주의 손이 우리 향해서 이렇게 내밀어지는 그 은혜의 그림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주의 손을 얹으소서. 여러분, 오늘 힘이 드십니까? 오늘 어려우십니까?
주의 위로와 권능의 손이 여러분에게 이렇게 좀 얹어지는 귀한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렇게 주의 손이 우리를 얹어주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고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돌이켜 주소서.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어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여러분, 민수기에 구약에 축 돌아가면 하나님의 그 얼굴을 비추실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평강이 이렇게 머물거든요. 여러분, 우리 인생 속에 때로 힘들고 어려우시죠. 그러나 우리가 탄식만 하지 말고 주의 얼굴이 나를 향해서 비추시는 그 은혜의 이미지, 영적인 놀라운 이미지, 그리고 주의 손이 나를 이렇게 안수하시는 그 놀라운 위로와 권능의 손 얹으심, 우리가 기억하고 또 그것을 그리고 우리가 모든 어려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시편 팔십 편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